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올라와, 쭉쭉 올라와, 올라와. 괜찮아. 그러면 이거 밟아, 이거 들어와, 이거 들어와. 와.
아! 오랜만에 갓트롤러가 함께해서 캐리 해줘야 되겠군요. 안 되겠네.
아, 나 잠깐 진짜 놀랐어.
응?
<laughs>
오, 샤코가 나. <laughs> 와, 와. 아, 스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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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너!
이거 어떻게, 이거 O 맞추고, E 맞추고 W.
아, 네!
청양고추 좀 더 먹어야겠는데.
아, 달리고 싶어, 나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올라와, 올라와, 쭉쭉 올라와, 올라와. 괜찮아. 그러면 이거 밟아, 이거 들어와, 이거 들어와. 와.
아! <laughs>
<laughs> 봤냐, 낚시? 봤어? <laughs> 이거 레전드다.
이걸 원하는 거야.
어, 따라가, 따라가.
와우, 물 털었는데?
아, 따라가.
뭐야?
아, 여기 있다. <laughs> 아이, 나무, 씨발, 진짜.
<laughs> 아무것도 못하죠.
와, 진짜.
세상아, 사람이 그렇게 되어도 되는 거야?
나? 아.
아유, 뻥! 와.
와, 우지를 잘한다.
와, 어떻게 영웅이다, 영웅. 나 도망가야지, 씨.
아.
<laughs>
날아간다.
간다.
영웅 간다, 영웅. 1대1대 고.
<laughs> 저 터지는데? 어, 그리고 있어.
빼지마, 빼지마, 빼지마. 빼지마.
할 수 있어.
보여줘, 보여줘.
<laughs>
주지마, 이 새끼야.
아, 어떻게 싸울까? 야, 돼지 저금통! 저금통 일로 와! 저금통!
안 돼! 자살! 자, 자살 안 되네.
일단 회수.
<laughs>
<laughs> 뭐야, 새끼.
뭐야, 이거.
<laughs> 얘는 하네, 새끼 저거. 넌 죽어, 이 개새끼야.
야.
죽어, 넌 죽어.
<laughs> 아!
넌 죽어.
어!
고! 고!
뭐, 뭐야! <laughs> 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laughs>
아,
트런들 왜? 트런들 왜?
봐, 아, 잠깐만. 아, 제발.
예! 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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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케이! 이 자식이! 도망 자식이! 맞아? 마법 저항력이다, 이 자식아! 야! 야! 아! 아, 기여도 100% 실합니까? 아, 정말 너무 잘한다. 트런들 누구야?
아, 스토리 시끄럽다.
네.
아, 시바나.
아, 뭐 하시는 거예요?
따따따.
어.
이번 판은 이기겠지?
What the fuck?
정태단이 저거. 정태단이.
아니야.
아니.
나 아니야.
나 아니래.
아, 뭐 하시는 거죠, 까마귀?
대자람.
<laughs> 끝내. 재미없어, 이거.
와.
와.
뭐야 저거?
<laughs> 저게 뭐야?
뭐야 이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거?
<laughs> 녹써.
됐다, 볼배 나왔다.
볼배가 왜? <laughs> 아,
먹었잖아. 그건 열렸어. <laughs>
쉣!
이길라고.
점프 점프.
<laughs> 아! 와, 큰일 났네. 개털렸네.
대머리 타고.
멍청아.
피어오른다.
아.
붉은 여명이 피어나는 꽃처럼.
Korean Joker, man, Korean Joker.
마술 하나 보여줄까?
텐션 올라갔다.
<laughs> 계속 올라갔다.
지금 씩 웃고 있다, 저 새끼 내가 봤을 때.
지금 이 꼬리 씩 올라갔어 지금.
어디서 거만하게.
오. 코리안 조커.
아!
야, 대머리, 대머리, 야, 대머리.
그것이 진짜 공포다.
야, 대머리, 대머리 갖고 있어야 돼. 아, 이 표현이 스웨인보단 대머리가 낫겠지? 아, 그래도 빡빡.
야, 태산이 좀 믿어라, 임마.
빡빡이, 알았어, 알았어. 빡빡이 줘야 돼.
한잔하겠나?
근데 우리,
후, 하고 싶었는데 안 주고 그래.
이 새끼 들어가서 딴소리 하려고.
섞어 섞어 돌리고 돌리고.
그냥 앞에서 앞장서다가 얻어 맞지 마.
1바 1바.
끌려간다, 끌려간다, 이제. 끌려간다, 끌려간다.
아!
아, 미니언, 미니언.
아니, 어떻게 저러지? 아니, 어떻게 저러지, 진짜?
저거 벌써 딴소리 하잖아.
와, 씨발.
뭐하냐 니들?
전화 영상 안 찍고 있지, 이거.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왜?
아, 미니언.
뭐가 그렇게 웃겨?
미니언 존나 웃겨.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올라가. 도망가. 지그재 가면서 독을 터뜨리고. 아, 왜?
오! 오!
아, 도망가.
오!
그렇게 살았는데 왜 또 뭐 떠내래? 아, 멋있게 빠져야지. 그렇게 급행했으면 왜 내려가는 거야?
아, 싫어. 이거 좋아.
아, 또 그만하자, 당연아.
보여줘! 아, 깜. 뭐 했어, 뭐 했어?
세상에 지금 tension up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죽여줘라.
Tension up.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다.
이게 어디서 텐션을 up 시킬라, 이 개새끼들 허락도 없이.
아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된 것 같은 느낌이 든다.
<laughs>
이야!
앙!
아, 그걸 뺏어 먹노.
앙! 앙, 기모띠.
<laughs> 돌리 동작 나왔다.
존나 무빙 못 치면서 존나 맞아주는 척하네. 아, 볼베, 출동.
나이스.
티티티티티티티.
앙, 기모띠. 와, 밥상 뒤집기.
쭉쭉 올라가. 그러니까 올라가. 뭉치마 올라와. 꼭 저럴 때 쓸데없이 우겨하다 뒤지더라.